안녕하세요. 달리는 변호사 달변 김종귀 변호사입니다. 전 영상에서 해고무효확인 소송 사건에서 청구금액 산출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해고되기 전에 평균적으로 받았던 급여를 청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고무효확인 사건에서는 재판부가 해고의 정당성 판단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고기간의 임금은 가급적이면 다툼 없는 사실로 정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원고와 피고가 해고기간 임금에 대해서 다툼 없는 사실로 정리를 해주면 법원은 원고의 청구 금액이 적정한지에 대해서는 따로 판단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해고의 정당성 판단에 집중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재판부는 복잡한 금액 계산을 싫어합니다. 사실 변호사도 마찬가지죠. 근데 변호사는 최대한 많이 받아내기 위해서 복잡한 계산도 시간과 에너지를 써서 할 수 있지만 판사는 그렇지 않잖아요. 게다가 단순히 금액 계산만의 문제가 아니라 급여 명세서상 급여 항목의 임금성 여부나 통상임금 해당성과 같이 법리적인 쟁점까지 생기면 사건이 더 복잡해지고 그러면 재판부는 원고 청구 기각의 유혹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계산도 계산이지만 그걸 판결문에 판결 이유를 쓰기가 꽤 까다롭거든요. 해고 사건인데 임금과 관련된 법리적 다툼이 심해지면 판사가 일일이 판단을 해서 판결문에 써야 하니까 싫을 수밖에 없습니다. 판사 입장에서는 해고 사건인데 임금 관련 법리까지 살펴봐야 해? 그런 식으로 약간 짜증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해고가 정당하다고 판단을 해버리면 해고기간 임금에 대해서는 판단할 필요가 없게 되잖아요. 그래서 해고 사건에서 원고의 해고기간 임금 청구 내용이 복잡해지고 원고와 피고 사이의 청구 금액에 대한 다툼이 심해질수록 원고 청구 기각의 위험이 커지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큰 금액이 아니라면 회사가 인정하는 금액에 맞춰서 양보를 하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관련 행정사건에서 부당해고로 승소를 했다거나 해고 절차상 명백한 하자가 있는 경우와 같이 승소가 확실한 경우에는 양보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경우까지 재판부가 명백한 부당해고를 정당한 해고라고 판단하지는 않거든요. 하지만 징계 사유가 존재하는지 또는 징계 양정이 적정한지가 쟁점이 되는 사건에서는 재판부의 재량이 크기 때문에 결론이 바뀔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제가 몇 년 전에 패소했던 사건 중에서 그 해고 사유 대부분을 탄핵해서 이제 의뢰인도 저도 승소한다고 예상을 했는데 패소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이 저에게는 일종의 트라우마가 돼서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 사건의 경우에 의뢰인의 요구로 1년에 한 번씩 연차수당을 더해서 청구 금액을 증액했고 매년 2% 정도 급여가 인상이 돼서 인상된 급여만큼 청구 금액을 증액했습니다. 게다가 임금 구조가 굉장히 복잡해서 다툼이 많았습니다. 1심이 2년 넘게 걸렸는데요. 그 와중에 1년마다 이제 발생한 연차수당이랑 인상된 급여를 청구하기 위해서 여러 차례 청구 취지를 변경했습니다. 사실 청구 금액 다툼 때문에 재판이 반년 이상 더 길어졌습니다. 이제 그 사건에서 재판부가 선고기일을 잡았다가 금액 계산 때문에 변론을 재개하기도 했었는데요. 재판부가 처음부터 원고 청구를 기각할 생각이었으면 금액 계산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굳이 변론 재개를 하지 않았을 겁니다. 재판부가 처음에는 부당해고라는 전제에서 이제 금액 계산을 해보려고 애를 쓰다가 그게 힘들다 보니까 변론 재개를 해서 간접적으로 원고한테 청구 취지를 단순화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때는 재판부의 그런 심증을 제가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패소를 했었습니다. 이제 그 사건 이후로는 의뢰인분들이 급여 인상분을 청구해달라고 저한테 요구하셔도 제가 안 된다고 설득하고 있습니다. 그 패소 사례의 교훈은 결국 한 가지입니다. 소송에서 이기려면 판사의 입장에서 사건을 바라봐야 하고 판사가 편하게 판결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해고 사건을 하다 보면 꼭 돈 욕심 때문이 아니라 부당해고를 한 회사한테서 한 푼이라도 더 받아내야 마음이 풀린다는 생각에 최대치를 청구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금액 계산이 복잡하고 쟁점이 될수록 원고에게 불리하다는 점을 꼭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가급적 청구 금액은 다툼 없는 사실로 정리하는 것이 그 해고 사건 승소에 유리하다는 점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